높은 몸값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5번 슈퍼히트 게이트에 진입합니다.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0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6번 판타스틱원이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 경주 초반 7번 트윈 레인보우 서승호 기수와 함께 선행을 잡았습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3번 희망사랑 그리고 9번 그랑트리, 바깥쪽에서는 12번 유림 스페셜까지 모습 보이면서 선두권 4마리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7번 트윈 레인보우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9번 그랑트리까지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최외곽에서 출발한 12번 유림 스페셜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이제 4코너에 진입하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는 3번 희망사랑, 가운데에서는 7번 트윈 레인보우, 바깥쪽에서는 9번 그랑트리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 중에서 7번 트윈 레인보우 선두를 어렵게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9번 그랑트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그리고 바깥쪽 9번 그랑트리 이 두 마리의 선두권, 7번 트윈 레인보우가 약 1마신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을 향해 100m 남아있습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고 있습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그리고 뒤쪽에서 9번 그랑트리 3위권 접전 승부, 1번 아임더원과 4번 보령의 신용이었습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입니다. 압도적인 관심을 우승으로 보답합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직선주로 막바지 걸음을 더욱더 냈습니다. 9번 그랑트리가 준우승, 뒤쪽에서 3위권 접전 승부, 안쪽 4번 보령의 신용, 바깥쪽 1번 아임더원 이 두 마리의 3위권 접전 승부까지 7번, 9번.
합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부산 경남의 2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3번 108번과 외곽의 두 마리 6번 고스트문 그리고 여기에 7번 감동의 돌파 이렇게 세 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했고 그 뒤쪽에 바짝 뒤쫓는 4위는 4번 파이널 히트가 그 뒤를 잇습니다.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2번 빅토리 스토리입니다.
바깥쪽 3마리 뒤쳐져 있는 하위권의 말들은 이번 경주 데뷔전에 나서는 5번 오아시스 셰프부터 8번 브리도케레스, 그리고 최하위권의 1번 트리플 윈드까지 이렇게 뒤쳐져 있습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6번 고스트문, 바깥쪽 반마신차로 2위는 7번 감동의 돌파, 그 뒤를 잇는 3위는 3번 108보온입니다. 이렇게 3마리가 앞선 채로 4코너를 점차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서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 7번 감동의 돌파, 안쪽에서 6번 고스트문, 이렇게 두 마리, 한가운데 3번 108보온까지 3마리가 이제 직선주를 향해 달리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7번 감동의 돌파, 2위까지 진출한 3번 108보온, 안쪽에 있는 6번 고스트문은 3위까지 뒤처진 채로 안쪽을 파고드는 2번 빅토리 스토리와 그 뒤를 잇는 4번 파이널 히트까지 선두 지키고 있는 7번 감동의 돌파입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이제 200m로 좁혀졌습니다. 7번 감동의 돌파, 바깥쪽 거리차를 벌린 채로 안쪽에서는 감동의 돌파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키고 있고 외곽에서는 4번 파이널 히트와 3번 108보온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7번 감동의 돌파 선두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2위까지 올라선 4번 파이널 히트, 3번 108보온이 3위였습니다. 7번 감동의 돌파 4코너를 빠져나오면서 6번 고스트문을 가볍게 넘어섰고 선두 자리를 지키기 시작한 7번 감동의 돌파, 2위인 뒤쪽에 따르던 말 4번 파이널히트와 3번 108보온을 크게 따돌리면서 단독 선두로 이번 경주 크게 이겼습니다. 직전 기대 이상의 걸음을 보여줬던 7번 감동의 돌파, 이번 경주 감동의 돌파는 다섯 번째 출전 경주에서 첫 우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이번 경주 서광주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게 된 7번 감동의 돌파. 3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부산 경남의 제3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신천 프리덤 그리고 1번 블루오키드 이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 그중에서 안쪽 직전 데뷔전에서 6위를 기록했던 1번 블루오키드가 앞선 채로 1마신차로 선두, 2위는 2번 신천 프리덤, 3위부터 5위까지는 5번 레이스 마린, 그리고 안쪽 3번 엑설런트 런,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6번 무한나르샤까지 이렇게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최하위권에 처져 있는 4번 도쿄 K 홀로 뒤떨어져 있습니다. 선두 앞선 3마리 그리고 중위권의 4마리 이렇게 7마리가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 1번 블루오키드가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어느새 5번 레이스 마린과 2번 신천 프리덤이 안쪽 1번 블루오키드의 거리차 반마신차까지 좁혔습니다.
선두그룹 3마리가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에서 1번 블루오키드, 바깥쪽 2위까지 진출하는 5번 레이스 마린과 안쪽 2번 신천 프리덤 두 마리가 안쪽 1번 블루오키드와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선두 지키고 있는 1번 블루오키드, 바깥쪽에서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두 마리입니다. 2번 신천 프리덤과 5번 레이스 마린, 안쪽에서 여유 있는 1번 블루오키드, 외곽에서는 6번 무한나르샤와 8번 억새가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 거리차 계속해서 벌려나가면서 1번 블루오키드가 안쪽에서 100m, 이제 80m 남은 시점에서 거리차 계속해서 벌리면서 단독 선두 이어갑니다. 1번 블루오키드 선두, 2번 신천 프리덤이 2위, 그 뒤를 5번 레이스 마린이 세 번째로 결선을 통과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초입 부분에서 좁혀질 듯 보였던 1위부터 3위까지의 격차가 결국 1번 블루오키드가 다시 힘을 내면서 여유있게 2, 3위를 따돌렸습니다. 직전 데뷔전에서는 6위를 기록했던 1번 블루오키드 2살짜리 암말입니다. 지난 데뷔전 때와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 경주 이전 만에 첫 승을 거두게 된 1번 블루오키드. 부산 경남의 3경주 1300m 경주였습니다. 1분 21초 8로 1300m를 주파했던 말, 이번 경주 초반부터 강약 부경 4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 부산 경남의 제4경주 시작했습니다. 외곽에 있는 두 마리 9번 벌마 위너와 함께 11번 월드하니, 안쪽에 8번 헤비듀티, 여기에 5번 글로리 선샤인까지 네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5, 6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7번 크루엘라, 그 뒤를 잇는 3번 드루쿰다까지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초반 안쪽에서 8번 헤비듀티가 선두로 뒤쪽에 있는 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3코너 진입을 앞둔 시점 8번 헤비듀티와 9번 벌마 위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전재규 기수와 꾸준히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8번 헤비듀티, 지난 5월 경주에서 준우승을 기록했던 게 최고 성적이었습니다. 8번 헤비듀티, 바깥쪽 가장 많은 관심의 9번 벌마 위너입니다. 지난 경주 10개월 만에 복귀전에서 2위를 기록합니다. 9번 벌마 위너, 안쪽 8번 헤비듀티, 그 뒤를 따르는 3위부터 5위까지 7번 크루엘라, 11번 월드하니, 5번 글로리 선샤인까지 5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에 있는 8번 헤비듀티와 바깥쪽 9번 벌마 위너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안쪽에서 반마신차 우위를 지키고 있는 8번 헤비듀티, 바깥쪽 9번 벌마 위너가 8번 헤비듀티를 넘어설 수 있을지 바깥쪽 선두로 부상합니다. 9번 벌마 위너가 안쪽 8번 헤비듀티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선 가운데 다시 안쪽에서 힘을 내는 8번 헤비듀티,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100m입니다. 안쪽 8번 헤비듀티, 바깥쪽 9번 벌마 위너 두 마리 싸움에 외곽에서는 7번 크루엘라가 3위입니다. 안쪽에서 8번 헤비듀티가 앞섭니다. 선두 지키는 8번 헤비듀티, 9번 벌마 위너, 그 뒤를 7번 크루엘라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 9번 벌마위너와 8번 헤비듀티 이 두 마리의 싸움. 결국 안쪽에 있던 8번 헤비듀티가 선두 자리를 지키는데 성공합니다. 이번 경주 1400m 경주에는 첫 출전이었던 8번 헤비듀티, 마지막까지 9번 벌마위너의 계속된 견제에도 결국 선두를 지켰습니다. 9번 벌마위너 바깥쪽 아쉬운 2위, 그리고 7번 크루엘라가 단독 3위, 3번 드루쿰다와 10번 스피드보이가 그 뒤를 이으면서 4, 5위를 기록합니다. 국산 6등급 1400 혼합 4등급 1800m 경주 부산 경남의 제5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1번 헬로 선샤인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고 8번 위드스타는 뒤처져 있습니다. 선두 안쪽 1번 헬로 선샤인부터 2번 아노로드, 그 뒤를 잇는 5번 신촌독수리까지 7마리가 촘촘하게 뭉쳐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6번 어화둥둥, 안쪽에 있는 5번 신촌독수리와 함께 3, 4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1번 헬로 선샤인 선두에 2번 아노로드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안쪽 4번 플라잉 덕한과 함께 6번 어화둥둥, 5번 신촌독수리까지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잇는 6위권의 모습 보이는 말 7번 네버 기브업, 이렇게 6마리가 한데 뭉쳐서 앞서 있고 3번 라이트 챔프, 그리고 크게 뒤처진 채 8번 위드스타까지 8마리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전개하고 있습니다. 선두 1번 헬로 선샤인입니다. 이번 경주 약 4개월 만에 복귀전인 1번 헬로 선샤인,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3번 라이트 챔프, 오랜만에 서승훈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2번 아노로드가 안쪽 1번 헬로 선샤인과 함께 선두 그룹의 모습을 보입니다. 순발력은 좋지만 뒷심이 관건인 2번 아노로드까지 이렇게 3마리가 이제 4코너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외곽에서는 7번 네버 기브 없고 안쪽에 있는 말들과의 거리를 좁힌 채 이제 4마리, 5마리가 한데 뭉쳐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2번 아노로드, 안쪽에 1번 헬로 선샤인, 바깥쪽에 있는 3번 라이트 챔프와 함께 6번 어화둥둥, 7번 네버 기브업까지 5마리가 직선주로 승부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1번 헬로 선샤인이 앞선 가운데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7번 네버 기브업이 안쪽 말들을 제치고 종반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7번 네버 기브업, 안쪽에서는 4번 플라잉 덕한이 2위까지 진출했고 선두는 7번 네버 기브업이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이어가고 있습니다. 7번 네버 기브업, 안쪽에 4번 플라잉 덕한 두 마리의 거리차 3마 승차까지 벌어진 채로 바깥쪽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합니다. 7번 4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3번 라이트 챔프까지.
7번 네버기브업, 승급을 목전에 둔 이번 경주 7번 네버기브업이 이번 경주 3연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김혜선 기수와 함께 꾸준하게 호흡을 맞춰왔던 7번 네버기브업, 직전 경주보다 훨씬 무거워진 부담 중량으로 국산 4등급 경주에 출전했던 7번 네버기브업, 그리고 4번 플라잉 덕한이 2위, 3번 라이트 챔프가 세 번째로, 그 뒤를 5번 신촌 독수리와 2번 아너로드가 뒤따라.
2번 어메이징 풋 게이트 진입합니다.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경주 초반 2번 어메이징 풋 선행을 잡았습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1번 유림세상, 바깥쪽에서는 3번 금화 에미넌트, 그 바깥쪽 4번 골든까지 선두권을 형성해 있고 바깥쪽에서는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 출발한 8번 아워 데스티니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7번 아잔타와 6번 하늘불패, 최후미에서는 5번 벌마킹이 뒤쳐져 있는 가운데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여전히 2번 어메이징 풋이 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유림세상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바깥쪽에서는 3번 금화 에미넌트가 1마신 차로 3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8번 아워 데스티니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 안쪽에서는 4번 골든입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1번 유림세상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2번 어메이징 풋, 그리고 안쪽에서는 4번 골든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안쪽 1번 유림세상 서승훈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1번 유림세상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 2번 어메이징 풋 2위로 따라오고 3위권 접전 승부, 안쪽에서는 4번 골든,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7번 아잔타까지 선두 1번 유림세상 선두 굳히기에 나서 있고 2번 어메이징 풋까지 안정권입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아잔타, 1번 유림세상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고 2번 어메이징 풋, 바깥쪽에서 걸음냈던 7번 아잔타까지 1번 유림세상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증명해냈습니다. 1번 유림세상 직선주로에서 편안한 선행, 결국에는 안정적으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1번 유림세상, 2번 어메이징 풋, 바깥쪽 7번 아잔타가 3위입니다. 1번, 2번, 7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부경 제6경주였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200m 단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8번 짝사랑과 10번 닥터메터스 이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선두를 잡은 안쪽 8번 짝사랑과 바깥쪽 10번 닥터메터스, 뒤쪽에서는 3번 그랜드드림, 안쪽에서 1번 플라잉더포드, 바깥쪽 5번 투큐트걸, 7번 최강따봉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그 뒷선에서는 2번 갤럽퀸이 바깥쪽에, 안쪽에서는 4번 캄페스트, 이어서 6번 블랙웨이브와 9번 국대미라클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8번 짝사랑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10번 닥터메터스입니다. 8번 짝사랑과 10번 닥터메터스 이 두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뒷선 안쪽에서는 3번 그랜드드림, 바깥쪽에서는 7번 최강따봉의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8번 짝사랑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10번 닥터메터스의 걸음도 매섭습니다. 가장 안쪽 3번 그랜드드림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권, 그 뒷선에서는 안쪽 1번 플라잉더포드와 바깥쪽에서 7번 최강따봉도 걸음내는 가운데 8번 짝사랑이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8번 짝사랑 바깥쪽에서 10번 닥터메터스의 추격, 그리고 안쪽에서는 3번 그랜드 드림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8번 짝사랑 그리고 바깥쪽 10번 닥터메터스, 안쪽 3번 그랜드 드림 이 세 마리의 선두권, 8번 짝사랑 선두를 어렵게 버텨냈고 바깥쪽 10번 닥터메터스와 3번 그랜드 드림까지 8번 짝사랑 부경 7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을 만들어낸 8번 짝사랑. 이번 경주 8번 짝사랑이 이변을 만듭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8번 짝사랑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고 바깥쪽 10번 닥터메터스와 안쪽 3번 그랜드 드림. 8번 짝사랑이 가장 앞섰고 10번 닥터메터스와 3번 그랜드 드림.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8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11번 스톤포인트, 그리고 안쪽에서는 2번 유림스카이와 7번 블랙스콜, 바깥쪽에서 8번 마통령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뒷선 안쪽에서는 4번 선제입니다. 가운데 5번 파워타임, 바깥쪽에서 10번 벌교의 봄, 그 뒤쪽에서는 9번 상임스타가 바깥쪽에, 안쪽에서는 1번 일념신화, 11번 스톤포인트, 최후미에서는 3번 벌교사랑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경주는 안쪽 2번 유림스카이, 7번 블랙스콜이 가운데 바깥쪽 8번 마통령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4번 선제와 바깥쪽 5번 파워타임까지 2선을 구축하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여전히 안쪽에서 2번 유림스카이, 가운데에서 7번 블랙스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8번 마통령이 가장 바깥쪽에 따르면서 이 세 마리의 선두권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뒤쪽 4번 선제와 5번 파워타임 그리고 10번 벌교의 봄이 가운데 안쪽에서는 1번 일념신화, 뒷선에서는 9번 상임스타와 11번 스톤포인트, 여전히 3번 벌교사랑은 최후미에 처져 있는 가운데 8번 마통령이 조금씩 두각을 드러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듭니다. 직선주로 8번 마통령과 7번 블랙스콜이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8번 마통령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7번 블랙스콜 3위권 접전 승부입니다. 1번 일념신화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5번 파워타임, 그 사이에서는 4번 선제와 바깥쪽에서는 10번 벌교의 봄과 9번 상임스타까지 8번 마통령 단독 선두 굳히기에 나서 있고 2위권 접전 승부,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9번 상임스타, 가운데 5번 파워타임 이 두 마리 2, 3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8번 마통령 이미 선두를 굳혀냈고 바깥쪽에서는 9번 상임스타, 안쪽에서는 5번 파워타임, 바깥쪽 9번 상임스타가 앞섰습니다. 8번 마통령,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보답합니다. 8번 마통령이 안정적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종반에는 9번 상임스타 그 뒤를 따릅니다. 부경제 8경주, 8번 마통령이 이번 경주 가장 높은 곳에 오릅니다. 8번 마통령 이미 직선주로에서 승기를 잡았고 바깥쪽 9번 상임스타가 5번 파워타임을 앞섰습니다. 8번, 9번, 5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부경제 8경주였습니다. 8번 마통령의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